민수기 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오 절입니다. 모세가 그 땅을 탐지하라고 보냈던 사람들은 돌아와서 그 땅에 대하여 나쁜 소문을 퍼뜨리면서 온 회중을 선동하여 모세를 원망하게 하였다. 그 땅에 대하여 나쁜 소문을 퍼뜨린 사람들은 주님 앞에서 재앙을 받아 죽었다. 그 땅을 탐지하러 갔던 사람들 가운데서 다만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만이 살아남았다. 모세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주니 백성들은 매우 슬퍼하였다. 다음 날 그들은 일찍 일어나 산꼭대기로 올라가면서 외쳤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곳으로 올라가자. 우리가 잘못했다. 그러나 모세는 말렸다. 어쩌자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거역하려는 것입니까? 이 일은 결코 성공하지 못합니다. 올라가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당신들 가운데 계시지 않습니다. 당신들은 적에게 패합니다. 아말렉 사람과 가나안 사람이 거기에서 당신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들은 칼을 맞고 쓰러집니다. 당신들이 주님을 등지고 돌아섰으니 주님께서 당신들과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그들은 더 생각하지도 않고 산꼭대기로 올라갔다. 그러나 주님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 안에서 움직이지 않았다. 그때에 바로 그 산간지방에 살던 아말렉 사람과 가나안 사람이 내려와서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그들을 추격하였다. 아멘. 열 명의 정탐꾼은 열두 정탐꾼 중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열 사람입니다. 열 명의 정탐꾼들은 나쁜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온 회중을 선동했습니다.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일꾼이 반역자가 되었습니다. 종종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일하는 사람이 반역자가 되지 않도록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일꾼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삼십칠 절에 이들은 주 앞에서 재앙 천벌을 받아 죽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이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살 수도 없었습니다. 남을 선동해서 죄를 짓게 하는 그 죄가 얼마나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일인가를 알게 합니다. 남을 죄짓게 선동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하는 죄는 심각한 것입니다. 남을 옳은 길로 가게 하고 영생 얻게 하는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됩니다. 남을 선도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남을 죄짓게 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일입니다. 지도자, 일꾼은 상을 받아도 크게 받고 잘못해서 벌을 받아도 크게 받습니다. 바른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삼십구 절부터 사십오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반역한 모든 백성들은 광야에서 죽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입니다. 삼십구 절에 백성들은 매우 슬퍼했습니다. 이들은 기회를 놓쳐서 슬퍼했습니다. 하나님이 쳐들어가라 그랬는데 쳐들어가지 않아서 그 기회를 놓쳤습니다. 이런 슬픔을 가지지 않도록 기회를 선용해야 합니다. 기회가 왔을 때 붙잡아야 됩니다. 버스가 멀리 간 다음에 손을 들어도 소용없습니다. 기회는 지나간 다음에는 붙잡지 못합니다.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고 붙잡게 해주십사고 간구해야 합니다. 지난 일들을 회상하면서 그때 내가 기회를 놓치지 말았어야 하는데 라고 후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붙잡지 말아야 할 것을 붙잡아도 안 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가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루를 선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선한 일은 미루면 안 됩니다. 가장 적절한 때에 선한 일을 해야 합니다. 악한 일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악행은 미루다가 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십 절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면서 외쳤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곳으로 올라가자, 우리가 잘못했다 라고 했습니다. 그들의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불순종했습니다. 이제는 순종해야 되는데 또 불순종했습니다. 잘못을 인정하면서도 불순종했습니다. 사십일 절에 모세가 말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 성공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사십이 절에 올라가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당신들 가운데 계시지 않습니다. 적에게 패합니다. 사십삼 절에 주님을 등지고 돌아섰으니 주님께서 당신들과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사십삼 절에 아말렉 사람과 가나안 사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들은 칼에 맞아 쓰러집니다. 사십오 절에 아말렉 사람과 가나안 사람들이 쳐내려와서 호르마까지 추격했습니다. 모세는 앞으로 될 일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금하신 일을 행하는 자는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화, 변합니다. 처음에는 쳐들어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 된다고, 쳐들어가면 죽는다고 불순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광야 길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광야로 가야 되지. 쳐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내리신 명령을 어겨서는 안 됩니다. 지금 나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해야 됩니다. 뭐 전에 이렇게 했는데, 전에, 전에는 어떻게 했는데 그렇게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전과 전에와 지금은 다릅니다. 사십사 절의 백성들은 더 생각하지도 않고 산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주님과의 언약, 주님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 안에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했습니다. 지도자는 백성들의 여론대로 행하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지도자입니다. 교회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여러 사람이 하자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합니다. 교회에서 투표를 하는 것은 각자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기는 것을 조사하고 파악해서 결정하는 것입니다. 물론 모인 교회 회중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결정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투표를 해도. 백성들은 기회를 놓쳐서 애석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기회를 놓치고 나서는 다시 기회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나 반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기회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거부하는 자는 다시는 그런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일생에 한 번 오는 기회였습니다. 성경에서는 단 한 번 있는 기회였습니다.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해주십사고 간구해야 합니다. 사소한 기회는 놓쳐도 됩니다. 그러나 죽느냐 사느냐 할 때는 반드시 그 기회를 잡아야 됩니다. 사는 쪽으로 기회를 잡아야 됩니다. 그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청개구리입니다. 자신들의 잘못을 시인하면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는 완전히 반대로 합니다. 늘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언제나 고집을 부립니다. 산으로 가라고 하면 들로 갑니다. 들로 가라고 하면 산으로 갑니다. 사십오 절에 그래서 패하고 말았습니다. 청개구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자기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무조건 순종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아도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쳐들어가라고 하셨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주셔서 이기게 하시겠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십삼 절에 사람이 하나님을 등지고 돌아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을 때는 싸우러 나가지 말아야 합니다. 이럴 때는 일을 벌이지 말고 가만히 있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때는 사업을 벌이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사업을 해서 돈은 사람이 있고 돈을 버는 사람이 있고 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주변에는 사업에 성공한 사람보다는 망한 사람이 더 많습니다. 망할 사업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사업을 해서 망하지 않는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해야 됩니다. 점포를 세를 넣고 거기다가 그 내부 수리를 해가지고 돈을 들여가지고 장사를 하는데 망하는 사람이 뭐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럴 것 같으면 안 하는 게 더 낫습니다. 고생하고 돈, 돈 들이고 손해를 봅니다. 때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사십삼 절에 사람이 하나님, 사람이 하나님을 등지고 돌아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을 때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습니다. 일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인지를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일입니까? 이 질문에 예라고 하실 수 있다면 그 일을 벌려 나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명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항상 공격하라, 항상 중재하라 그렇게 하시지는 아니하십니다. 어떤 때는 이렇게, 어떤 때는 저렇게 명하십니다. 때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래서 묵상을 할 때에도, 성경 말씀을 묵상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일반적인 가르침을 얻는 데 그쳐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우리 자신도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하시는 말씀대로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자는 늘 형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늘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만사 형통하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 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런 일을 하는 정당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을 하는 자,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재판을 지연시키는 악법이 폐기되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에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살리는 교회가 만고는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으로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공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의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한전과 가스공사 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의경과 자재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일과 채소와 원유 가격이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